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불죠. 벌써 봄바람인지 오늘은 정말 바람이 세찹니다. 그리고 또 햇살은 좋고, 그래서 저도 오늘 또 지금 콧물이 줄줄줄 흐르는데 내일 장 담그는 날이라서 매주 닦아서 말리고 항아리 또 닦아놓고 소주로 소독하고 또 이렇게 분주하게 준비했어요. 그래서 내일은 말날이라서 우리 간장 담그는 날입니다. 다 준비하셨나요? <laughs> 예, 또 뭐 아파트에서는 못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저는 주택이니까 또 그런 것도 또 솔솔 또 재미도 보고 있습니다. 3마리나 담궈요. <laughs> 예, 양도 많네요. 하다 보니까 또 욕심은 많아서 이렇게 준비를 했답니다. 내일도 추울 텐데 좀 안 추웠으면 좋겠습니다. 장 담그는 날. 예, 오늘 장 담그는 날로 또 얘기를 해봤습니다. 예, 오늘 이쁜화분 또 오늘 또 영상에 좀 아이들 담아볼게요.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꽃담이에요. 꽃담 이렇게 작은 아이, 앙증맞은 아이 이런 거 올리면 그죠, 댓글에 그거 뭐에 쓴다요 <laughs> 또 이렇게 여쭤보시는 고객님도 계시지요. 그렇게 예, 여기도 다 쓸모가 있는 아이들인가 봐요. 7cm, 또 여기도 6cm 나옵니다. 우리 높이도 7cm예요. 이런 색상 꽃담 5가지 컬러. 네, 여기도 6.5에서 높이 7cm, 보라색도 7cm 살짝 넘고, 오는 거 손으로 조물조물 만드시는 거 아시죠? 예, 1번 개당 만원씩 5만원 보내드려요. 두 번째입니다. 우리 두 번째는 네, 여긴 또 이렇게 우리가 큐빅, 예, 보석이 박혀 있는 아이들이에요. 요건 분홍색이고 컬러별로 다 있습니다. 분홍색. 그래서 얘는 또 만원이 비싸요. 그래서 5만원이 아니 얘는 6만원입니다. 예, 여기도 이렇게 색상 파란색, 빨간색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아시죠? 예, 요건 보라색으로 데려가고 6.5cm, 또 6.5에 6cm에 높이도 6.5cm. 예, 요렇게 가면 7cm네요. 7cm 정도. 예, 7cm 정도 돼요. 그래서 여기는 큐빅이 다 박혀 있기 때문에 가격이 만원이 더 있다는 거 아시지요? 또 이런 거 또 취향이 맞으시면 그림도 예쁘지만 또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2번이에요. 12,000원 5개 6만원입니다. 세 번째예요. 세 번째 곰입니다. 곰이에 또 이렇게 살짝 이런 타원형이에요. 아주 예뻐요. 요거 가격 좋아요. 15,000원입니다. 요런 아이 여기다 또 한번 식재 한번 해보세요. 아이도 이제 또 여기 10.5cm 넘고 여기도 9cm 나옵니다. 9cm. 우리 높이는 9cm예요. 여기 세 가지 컬러죠. 여기도 10.5cm에 높이 9cm. 분홍색, 주황색, 보라색입니다. 15,000원 3개 3번 45,000원 보내드려요. 네 번째예요. 우리 네 번째, 네, 요거는 이제 2만원짜리 3개 되겠습니다. 고미권 타원형이에요. 12cm. 여기도 10.5 나옵니다. 높이도 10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12cm, 12.5cm. 얘는 이렇게 9.5에서 10cm. 얘도 10cm 정도 됩니다. 2만원 3개 6만원이에요. 6만원에 요거 하나 또 큼지막한 아이죠? 요거 너무 이쁘죠? 아네모네 꽃이라고 합니다. 밑에는 이렇게 물구멍 뻥 뚫려 있고, 요것도 9cm 살짝 넘지요? 여기도 이렇게 재도 9cm, 높이도 9.5cm 나옵니다. 요거 하나 넣어서 이렇게 4개를 넣어 드릴게요. 요것도 이쁘죠? 이런 세트예요. 4번입니다. 4번 6만원 보내드릴게요. 5번이에요. 우리 5번은 네, 요걸 보라색 또 파란색, 분홍색 이렇게 세트 구성됐고요. 12cm. 여기도 11.7cm 살짝 차이 있어요. 11.5cm. 높이 9.5에서 10cm 나옵니다. 9.5에서 10cm. 위에를 살짝 살짝 프릴로 접었기 때문에 고기 위치에 따라서 조금씩, 예, 사이즈 다르죠. 요거 보라색, 파란색, 분홍색이에요. 이것도 이쁘죠? 요거는 요 파란색 요 아이를 하나 선물로 넣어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요것도 12,000원이에요. 12,000원. 이렇게 가져가시면 또 어디다가 예쁘게 세팅하실 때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5번이에요. 60,000원입니다. 6번이에요. 우리 6번은 네, 요런 뽀글이 파마, 뽀글이 아이예요. 우리 아가씨 요렇게 예쁩니다. 머리 핀도 있고요. 여긴 요런 모습의 가격은 12,000원. 예, 요건데 요렇게 사이즈가 이번에 정말 좋게 나왔어요. 지난번 사이즈는 이래요. 가격은 같은 12,000원이었는데 사장님이 어쩌다가 요렇게 또 크게 해주셨습니다. 요거 너무 이쁘죠? 그래서 사이즈 보면은 9cm, 네, 8.5cm, 여기 뭐 8.5, 9cm 요 정도 돼요. 높이도 8.5cm 나옵니다. 일체형이에요. 물 빠지면 아주 좋죠? 여기 유약 안 발라서 두 번 구운 아이예요. 뭐 유약 안 발라서 물 빠짐도 좋고 마름도 좋지요. 주황색, 노랑, 분홍, 파랑, 빨간색 있습니다. 우리 요런 아이도 이렇게 보면 9cm예요. 그래서 12,000원 5개, 6만원, 6만원에 요 아이가 아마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두 세트 두 분께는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작지만 그래도 지난번에 나왔던 아이 8cm예요. 아이고, 여기 얼마죠? 9cm니까 1cm 폭이 작아. 그쵸? 그래서 여기도 8cm 나오고, 그런 작습니다. 조금 작아요. 7.5에서 8cm 나옵니다. 요거 아이 하나 더 올려서 드릴게요. 요런 세트 가져가서 또 예쁘게 우리 식재에서 나란히 나란히 <laughs> 세워두시게 그러면 이쁠 것 같아요. 그죠? 6번입니다. 6만원 보내드릴게요. 7번입니다. 7번은 요런 꽃병이에요. 꽃병 같은 화분이죠. 요런 모습들 밑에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런 거 깔끔하면서 가격 또한 또 착한 거. 요거 14,000원, 10cm, 또 높이 17이에요. 17인데 이 아이가 조금 높죠? 오, 17 같다. 그러네요. 아, 16.5. 얘가 조금 작습니다. 얘가 저거 여기도 17cm 나오네요. 그리고 작은 아이도 10cm, 여기도 10cm. 14,000원 4개, 4, 4, 16, 56,000원. 네, 요거는 그냥 4만원에 4만원 세트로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7번 요거 딱 한 세트 구성이 됩니다. 7번 4만원. 예, 택비 없이 보내드려요. 8번입니다. 8번. 예, 요 구성 요렇게 돼 있는데, 예, 요거 롱분이죠. 요런 롱분 요렇게. 요거는 아까 거는 꽃병처럼 돼 있고 조금 모양이 달라요. 좀 다른데 요걸로 네 가지 가능해요. 요거는 요런 디자인은 네 가지가 가능하다는 거 요거 보여드리죠. 그래서 8번 요 입구는 9.5cm, 높이 17.5, 요거 창분이에요. 11.5, 여기는 11cm, 조금씩 또 차이가 있고 여기도 17cm입니다. 요 아이 역시 9.5, 요것도 똑같아요. 14,000원씩 딱 해서 56,000원, 16,000원 똑 잘라내고 그냥 4만원에 갑니다. 8번 4만원 보내드려요. 아홉 번째. 아, 중간에 살짝 다른 아이가 끼었었죠. 예, 요겁니다. 요거는 3만원, 큰 아이예요. 3만원 고미공방입니다. 요렇게 고미라고 돼 있고, 요 위 입구 보세요. 프릴프릴 다 손으로 조물조물 접어서 정성이 아주 100% 수제분 손으로만 하는 거. 예, 14.5cm 넉넉해요. 여기도 11cm 넉넉하면서 높이 10.5 나옵니다. 아이고, 분홍색이에요. 이건 빨간색입니다. 이것도 15cm가 넘고요. 11에 이렇게 10.5cm 나옵니다. 요거 두 개. 요것도 예쁘죠? 요건 3만원이에요. 두 개 6만원. 6만원에 우리 요거 하나 넣어드려 볼게요. 요것도 분홍색입니다. 6만원에 12,000원 아이. 또 이렇게 또 이쁘죠? 요것도 9번에 6만원 보내드릴게요.
열 번째예요. 열 번째 우리 엉겅퀴입니다. 엉겅퀴 꽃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신 거. 여기 이렇게 엉겅퀴 꽃으로 묶었습니다. 잎도 아주 이쁘고 이렇게 요 끝에까지 솔 표현, 그죠? 우리 이렇게 털까지도 이렇게 표현을 해줬어요. 아주 디테일한 표현입니다. 여기도 13.5cm에 11 나오고 높이도 거의 11cm, 여기는 14cm. 예, 이쁘죠? 10.5, 네, 10.5에서 뭐 11 이렇게까지 돼요. 이 아이 또 12,000원. 예, 9cm. 여기도 9.5 나오면서 여기도 9.5cm예요. 이렇게 하면 3만원, 3, 6만원, 이렇게 7만 하나 더 가면 72,000원이죠. 그거가 선물이에요. 요거 선물이기 때문에 10번도 6만원 보내드립니다. 꽃담이에요. 우리 꽃담 여기 또 우리 요즘에 핫한 거 에오니엄 식자시라고 요런 거예요. 여기 양귀비꽃이에요. 양귀비꽃 요렇게 보석까지 박혀 있습니다. 요 안에는 이렇게 쑥 들어가고 옆이 살짝 벌어져 있으니까 우리 식재하기 아주 예쁘게 표현되죠. 이런 모습 밑에도 이런 거 가격 48,000원이에요. 요 그린분은 48,000원, 16cm 나옵니다. 높이도 16.5cm. 이건 하늘이죠. 이렇게 연 하늘빛. 아유 이뻐요. 연 하늘빛. 이런 모습입니다. 살짝 이렇게 우리 하늘빛이 날려서 번진 것 날려서 이렇게 표현. 번짐으로 15.5cm, 높이 16.5 이렇게 나오는 아이예요. 요 가격도 예, 48,000원. 그러니까 요거 11번 48,000원 빨간 양귀비. 여기는 요렇게 연 하늘빛 양귀비 12번입니다. 각각 48,000원에 예, 요것도 택비는 제가 해요. <laughs> 택비 없이 이쁜 아이만 받아가세요. 48,000원입니다. 13번, 14번 이렇게 또 두 개예요. 노란 양귀비, 여기는 보라색 양귀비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가격 48,000원에 요런 아이예요. 밑에 이렇게 다리가 요 독특하죠. 그러면서 입구는 이렇게 널찍하게 이렇게 된 아이예요. 요것도 16cm, 높이 16.5cm 나옵니다. 여기도 15.5에 16.5 나오는 요런 보라색. 아우 이쁘죠? 진짜 요 예뻐요. 보라색. 아, 여기 보석을 다 박으면 더 예쁘겠어요. 저 아직 보석 주문했는데 아직 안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집에 있으면 한번 박아보세요. 아주 더 화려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13번 48,000원, 14번 48,000원 보내드릴게요.
15번, 16번이에요. 요거는 이렇게 밑에 그림이 있습니다. 밑에 화려하게 분홍과 빨간색이죠. 밑에다 그림을 그려주고 모양은 같아요. 이런 모양이고 위에도 프릴로 해서 입구가 널찍합니다. 요거는 분홍색, 분홍과 빨강은 15번 48,000원, 15.5cm. 여기도 16cm 살짝 넘고요. 요거 16이에요. 노란 빛이 들어가 있습니다. 분홍과 노란 꽃으로 독특하게 또 밑에 있죠. 그죠? 15cm, 여기도 16.5cm 나옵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예, 15번 48,000원, 16번 48,000원 드립니다. 17번, 18번, 19번이에요. 19번이고 요것도 밑에 그림이 있어요. 모양이 좀 다르죠. 여긴 이렇게 올려서 꽃병처럼 돼 있고, 아까는 여기 쏙 허리가 이렇게 쏙 들어가지 않으면서 싹 나팔처럼 이렇게 돼 있는 아이였고요. 요건 살짝 포인트를 준 아이입니다. 이렇게 예뻐요. 저도 어젯밤에 영상 마치고 조금 포근하니까 하우스에 들어가서 늦게까지 에어니움 이렇게 똑똑똑 잘라서 다이 밑에다 싹 꽂았었어요. 이제 농사 짓는 거죠. 그렇게 했는데 많이 컸어요. 가지도 많이 벗고 막 이랬는데 이제 밑에 있다 보니까 연두색이에요. 그래서 어제 화분 5개, 6개인가 이렇게 다 옮겨 심었어요. 흙도 사가지고 오고 그저께 가서. 그래서 그거를 5포기, 6포기를 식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예쁘게 연두빛에서 이제 붉게 물들든지 이제 어떤 색상으로 가겠죠? 그렇게 변화라고 어제 저녁에 또 식재를 다 했답니다. 예, 이거 17번이에요. 요렇게. 저는 이제 그 아이는 이런 건 너무 커서 못하고 요 정도 되는 아이 심었었어요. 이제 그게 조금 더 크면 이런 데다 심어 놓으면 정말 멋있겠죠? 예, 요 모습이에요. 분홍, 붉은색, 보라색입니다. 여기 쏙 들어가 있고 이 밑에는 같아요. 17번이에요. 이것도 48,000원입니다. 이렇게 14.5에 16.5cm. 여기 주황색이 있죠. 하늘과 주황색. 아, 요거 참 예뻐. 그죠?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예쁜 아이도 가격은 48,000원. 14 살짝 넘고 여기도 16.5cm. 이렇습니다. 이쁘죠? 여기 식재해보세요. 14.5에 이것은 17cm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3개예요. 가격 48,000원씩. 17번 예쁜 아이 먼저 데려가세요. 17번, 18번, 19번 이렇게 세트 각각 48,000원입니다.
20번, 21번 타원형이에요. 타원형에 요런 데 또 에어니엄 또 기가 막히겠죠? 요거 정말 요거 제가 되게 많이 해왔는데 진짜 거의 다 팔렸어요. 이제 2개, 3개 남았나 그래요. 요런 모습. 요거 진짜 이렇게 오돌토돌하면서 그림으로 포인트 주고 요런 뒷모습 요런 데 한번 또 식재 한번 해보세요. 멋집니다. 여기도 19.5cm, 여기는 14cm 나옵니다. 요렇게 빨간색 20번, 요거는 분홍분홍이고 요런 보석과 함께 사이즈는 19에서 19.5, 요것도 14.5cm에 16 나옵니다. 요런 아이예요. 요런 모습입니다. 요것도 여기도 에어니엄도 좋죠. 요런 거 우리 한번 에어니엄도 이렇게 풍성하니까 충분히 막 이렇게까지 덮일 수 있어요. 요거 이뻐요. 48,000원 가격도 착합니다. 20번 48,000원, 21번 48,000원 드릴게요. 오늘 요 아이들이 이제 우리 꽃담 마지막 아이들인데 대품들입니다. 이렇게 정말 요 정도 사이즈들 여기 꽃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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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돼 있어요. 빨간 장미예요. 요거는 요렇게 보라색 거, 여기는 분홍입니다. 차이점이 뭐냐면 요 흙은 지금 나온 흙보다는 조금 더 색상은 같은데 요 하얀색을 덜 발랐던 요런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이시면 자연스러움은 있어요. 이렇게 요런 모양이죠. 이렇게 해서 밑에도 구멍 딱 뚫어서 통풍되면서 여기가 손으로 정말 요거 그죠? 손으로 꼭꼭꼭 막 이렇게 눌러서 만든 요런 사각분이에요. 키도 크고 좋습니다. 요거는 가격이 90,000원이에요. 여기 17.5cm에 여기도 16.5cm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사각 요런 폼 나는 아이는 또 요즘에 또 그거 있죠. 에어니엄 뭐 아주 뭐 대품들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요 정도 사이즈는 대품에 환영합니다. 이건 23번이에요. 이건 보라색이에요. 보라색에 이렇게 여기도 옆에 구멍 뚫렸죠. 바람 솔솔 이렇게 들어가라고 이렇게 해놓은 아이입니다. 밑에도 그래서 짠! 여기도 17, 여기는 16.5cm에 높이 19.5cm 나옵니다. 요렇게 요거는 23번. 요거는 이제 분홍이에요. 분홍분홍 요런 색상 안에도 뻥 뚫렸지요? 뚫리고 여기 16, 여기도 15.5cm, 높이 20 살짝 넘습니다. 이건 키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런 거 구매하실 고객님 문자 주세요. 문자 주시면 네 <laughs> 예, 여기 빨간색, 보라색, 분홍색입니다. 가격은 개당 9만원이에요. 22번, 23번, 24번입니다. 이렇게 세트. 여기 자연스럽게 통풍구도 모양을 만들어 놓은 아이예요. 그래서 22번 9만원, 23번, 24번 9만원 보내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뭐 꽃담도 있고요, 고미도 있고요, 또 서연도 있고, 그래도 이렇게 조목조목 또 이렇게 모아서 영상 또 올렸습니다. 또 마음에 드시는 거 하나씩 또 찜하시고요. 요즘 뭐 에오니엄 때문에 난리죠. 아, 정말 저도 농장지 서너 군데 다녔는데 정말 개들이 핫하기는 핫하더라고요. 그래서 창이 조금 밀리는 거 그런 느낌도 들었어요. 그래서 아, 뭐 물들이니까 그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진짜 이런데 풍성하게 해놓으면 아주 빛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17일이네 월요일, 네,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화요일에 저 이제 간장 또 맛있게 담가 놓고 내일 방송에 만나기로 해요. 예, 오늘도 편안한 밤 되세요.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